안녕하세요, 스알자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번 영상이었던 카카오톡 글씨 키우기 기능 많이 익숙해지셨나요? 오늘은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요즘 이십, 삼십 대들은 기프티콘이라는 것을 많이 활용하는데요. 기프티콘이란 카카오톡의 선물하기 기능을 통해 원하는 상대에게 선물해 줄 수 있는 쿠폰과도 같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이 바로 기프티콘의 형태인데요. 이 사진에 나와 있는 바코드를 해당 매점에 가서 찍으면 해당하는 상품을 매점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에게 혹은 가족들에게 투썸 플레이스 조각 케이크를 선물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에 들어갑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던 땡땡땡으로 이루어진 더보기 탭을 기억하시죠? 선물하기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더보기 탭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더보기 탭으로 이동하시면 이제 더보기 창 안에서 왼쪽 아래에 보이는 선물하기 버튼을 통하여 기프티콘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선물하기 버튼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아래 그림들이 나와 있는 부분을 오른쪽으로 밀어내시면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선물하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선물하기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면 이렇게 선물하기 화면이 나오는데요. 선물하기 화면 안에서는 다양한 상품을 종류에 따라 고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오른쪽 위에 검색 기능을 이용하여 선물해 보도록 할게요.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검색 화면이 나오는데요. 검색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을 눌러 단어를 검색합니다. 원하는 검색어인 투썸 플레이스 케이크를 입력합니다. 자, 두 글자를 치고 나니 아래에 예상 검색어를 자동으로 보여주는군요. 두 번째 항목인 투썸 플레이스 케이크를 누르면 검색 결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검색어가 나오지 않으셔도 검색어를 모두 입력한 후에 오른쪽 아래 돋보기 모양 버튼 혹은 오른쪽 위에 돋보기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검색 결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투썸 플레이스 케이크를 눌러 이동해 줍니다. 그러면 창이 바뀌면서 검색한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부분을 위로 밀어서 스크롤 하시면 아이스박스 케이크라는 항목이 나타납니다. 이 부분을 눌러 선물을 하도록 할게요.
상세 화면에는 상품 이름, 가게, 사진, 가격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선물하기 버튼을 통해 진행할게요. 선물하기 버튼을 누르고 나면 일이라는 숫자가 위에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은 선물의 개수를 나타내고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하여 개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개만 보낼 것이니 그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선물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고 나면 선물할 상대를 고를 수 있는 친구 목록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선물할 상대를 위에 검색창을 통해 검색해 줍니다. 원하는 상대를 고르면 오른쪽에 체크 표시가 되면서 윗부분에 선물하기로 한 상대가 표시가 됩니다. 선물을 한 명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여러 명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한 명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시지 카드 쓰기 버튼을 통하여 메시지도 담을 수 있지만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스크롤 하시면 여러 방식을 통하여 상품을 결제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인 휴대폰 방식을 통하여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카카오페이를 쓰지 않으시니 일반 결제의 휴대폰 방식을 이용할게요. 일반 결제에서 휴대폰 부분을 눌러줍니다. 결제 방식을 휴대폰으로 선택한 것을 확인하고 아래 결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결제를 하기 위한 약관이 나열되어 있는데 전체 동의합니다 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을 눌러 동의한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이렇게 하나라도 동의를 하지 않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으니 참고해 주세요. 휴대폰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통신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번호에 해당하는 통신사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번호와 주민등록번호 앞 일곱 자리를 입력해야 합니다. 저는 제 번호와 주민등록번호 앞 일곱 자리를 입력하겠습니다. 해당하는 값을 입력하고 화면의 아무 부분을 눌러 키보드판을 내려준 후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화면이 바뀌고 잠시 대기하다 보면 이렇게 문자가 하나 오는데요. 이는 결제 승인 번호를 알려주는 문자입니다. 해당하는 번호를 승인번호 입력란에 입력해 주세요. 저는 삼오영영사오네요.
물론 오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여기 재요청 버튼을 누르게 되면 문자를 통하여 해당하는 번호가 전송되게 됩니다. 다음 다시 아까처럼 화면의 아무 부분을 눌러 키보드 판을 내려준 후 알맞은 승인 번호를 입력하였다면 결제 내용 확인 및 진행에 동의하기 부분을 눌러 체크하고 하단에 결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제 메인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홈으로 버튼을 누르고요. 다음 X 버튼을 누른 다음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면 카카오톡 선물하기 채팅방이 생성되어 자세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자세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그 아래에 선물한, 저는 지금 위에죠. 선물한 상대의 채팅방에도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팅방 안에 들어가 봅시다. 채팅방에 들어가게 되면 화면과 같이 상대에게 보내진 선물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가 채팅 형태로 전송됩니다. 마지막으로 반대로 어머님, 아버님께서 기프티콘을 받았을 때 어떻게 확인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선물하기 화면에서 오른쪽 위에 선물함 버튼을 눌러줍니다. 선물함 탭으로 이동하게 되면 받은 선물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표시되는 선물은 받았지만 아직 사용하지 않은 선물들입니다. 그중 확인하고 싶은 선물을 누릅니다. 저는 김준회에게 온 커피 선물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보여드렸던 받은 선물에 대한 정보와 바코드가 나타납니다. 이 화면을 카운터에 제시하면 해당 상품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보여드렸던 받은 선물에 대한 정보와 바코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화면을 카운터에 제시하면 해당 상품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톡을 통한 선물하기 강의였습니다. 영상이 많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스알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